어서 와요. 왜 우리 출연자들은 다 이쁠까? 어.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누구세요?
음, 어서 와요.
아, 저는 경남 양산에서 이십일 개월 아기 키우고 있는 김윤경이라고 합니다.
김윤경 씨?
네네네.
아, 오늘은 또 무슨 고민 때문에 오셨어요?
아, 제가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는 미혼 싱글맘인데요.
아,
싱글맘이야.
음, 저보다 이제 여유가 있는 아이 아버지한테 아이를 보내는 게 어떨까 하는 고민이 있어서 지금 나와봤어요.
음.
아, 그렇구나.
음.
아니, 그러면 미혼모라는 게 결혼을 안 하고 아기를 낳은 거예요?
네네네네네.
아기는 몇 살?
이제 이십일 개월에 아직 두 돌이 안 됐어요.
아,
<laughs>
아이고.
어떡해.
뭔 사연이 있겠지.
네, 일단은 사연이 또 없지 않아 있는데 전에 이제 남자친구였던 그 사람이랑 이제 결혼을 준비하다가 사주 때문에 이제 어이없이 파혼을 당했고, 사주요, 사주.
어? 어.
사주 때문에?
사주, 네네. 사주 때문에 어이없이 파혼을 당했었는데요.
어.
그 전 남자친구의 시어머니께서 이제 사주를 보고 왔는데 같이 살 수도 없고 결혼도 안 된다고 통보 아닌 통보를 하시더라고요.
어. 어. 아니, 그렇다고 그 애기 아버지가 그 말을 듣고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그렇게
그게 다 듣더라, 남자들은 나중에.
<laughs> 제가 이제 결혼을, 그러니까 아, 결혼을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한 뒤로 이제 통화를 한번 했는데 결혼이 안 된다고 하면 제가 그냥 준비해두신 집에 그 들어가서 살겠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같이 살면 안 되냐 이렇게 하니까 네가 뭔데 우리 아들 결혼하려고 준비해놓은 집에 들어와서 사니 마니 이런 소리를 하냐고
응?
엄청 난리를 부리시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 남자는 자기 부모, 어머니한테 그런 말을 했다고.
그런 말을 했다고?
에, 대바라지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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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 사이가 이제 그렇게 해서 끝, 끝이 났어요.
부모한테 들어, 어, 들어가서 살면 안 되냐고 그랬다고? 근데,
그러고 났는데 제가 이제 그 사람을 다시 이제 만나게 된 게
어?
너무 힘이 들었어요. 이 모든 상황들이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이제 그냥 만나서 밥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세 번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시 또 사이가 조금 진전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임신이 됐는데, 네.
애기가 생겼구나.
어머나? 그, 그 결혼하지 말라는 얘기를 듣고 또 임신을 했어?
네.
애, 아기 아빠를 굉장히 사랑했나 보다.
지금 생각해보면 좀 제가 더 많이 좋아했던 것 같고, 네네.
좋아했던 것 같다 보니까 그러니까.
누구를 순수하게 좋아한다는 건 참 좋은 일이야. 그치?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임신이 됐는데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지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신랑은 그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어. 다시 결혼하자는 얘기를 안 해요?
그 자기는 그렇게 할 수가 없대요. 이때까지 살면서 그 부모님 말씀, 말을 겨우 해본 적이 없어서 그게 자, 자 본인한테는 엄청 큰 죄라고.
아니 거역한 적이 없는 사람이 남이 저기 딸을 갖다가 임신을 갖다가서 해놓고 나서 그런 무책임한 말을 해.
예. 네. 그 사람과 뭔가 참 관계가 진전이 안 돼도 되니까 지키고 싶었어요.
음.
생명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낳아서 저 혼자 이제 키우겠다 하고 키우고 있었는데 이제 아기를 보더니 자꾸 찾아오더라고요. 지가, 제가 살고 있는 집에.
어, 남편이.
본인이라고 좀 많이 닮았거든요. 아기가.
어.
아기 보고 싶어서 자꾸 찾아오고 이렇게 하다가 또 이 사람이랑 틀어진 계기가 있는 게 서로 이제 저랑 이제 결혼에 대해서겠죠. 아마도 그런 얘기를 왔다 갔다 하다가 감정이 격해져 버린 거예요, 둘 다. 그래서 서로 이제 이런 말 저런 말 치고 말로 치고받고 하다가 이제 본인이 스스로 통제가 안 되는지 집을 완전 다 쓸, 네, 경, 그래서 영, 경찰에까지 연행돼서 이렇게 가버렸거든요.
난장판을 만들어서? 그거는 안 되지.
그 뒤로 연락이 없어요. 아마도 자기가 제가 경찰에 연락한 게 좀 화가 났다는 그런
이제는 그러니까 자식이 있는 거 부모님도 아셔요.
어, 음, 저
그 쪽에서.
그죠?
알겠지.
아니요, 제가 연락드렸어요. 애가 작년에 돌이었거든요. 그때 제가 연락을 드렸거든요.
음. 음.
돌이 지났고 이런 아이가 자라고 있다. 그쪽 부모님께서도 아셔야 될 것 같다.
알렸구나, 그럼.
이렇게 해서 네.
근데 나 자기한테 뭐라고 난리 쳤겠는데 그 얘기하자.
아니요, 아니요.
어.
전화도 문자도.
그 얘기 듣고도 아무 그게 노코멘트구나.
네네네네네. 오히려 이제 연락 없다가 그 남자 쪽에서 연락 없다가 연락 와서 왜 자기 부모님한테 연락을 먼저 하냐. 나한테 먼저 연락을 하면 되지. 너 돈 필요해서 연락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돈 필요하지. 돈이 필요하지.
근데 뭐 둘이 헤어지는 거는 헤어지는데 양육비도 안 주고 그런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네, 뭐 처음부터 이제 연애 때부터 좀 그런 <laughs> 부분에 자랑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 금전적인 부분에 자기가 좀 부모님이 여유 있는 거겠지만 본인 집이 좀 여유가 있다는 식으로.
아니 그건 부모님이 여유가 있는 거지 본인이 여유 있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요.
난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웃겨.
음.
어, 부자다로. 부모님이 부자지 본인이 부자 아니잖아.
음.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그건 부모 거지 그 사람 게 아니잖아.
아이, 그래도 부모가, 부모 재산이면 내 거기도 하지.
어?
그 집 아들인데.
좀 경제적인 도움 아닌 도움을 받고 싶어서 양육비를 청구하는 소송을 했는데 아이 아버지가 이제 애를 키울 수 있는 보호, 보호, 양육 보호자도 있고 뭐 능력이야 이제 차츰 쌓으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서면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제 그 반대로 없으니까 본인이 차라리 친권, 양육권 다 갖고 가겠다.
능력이 안 돼. 음. 음.
그럼 시댁에서는 뭘 하는데? 시댁 시부모님들은?
사업, 개인 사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본인들은 이제 다 법인 명의로 돼 있어요. 그래 놓으니까 재산이 다 없, 그 남자 명의, A 아빠 명의로는 재산이 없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서면을 제출한 게 연소득이 천백만 원이라고, 연소득으로 천백만 원이라고 소득을 제출했더라고요.
어머, 이상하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소득이 없어서 양육비는 줄 수 없다 이렇게 해놓고서는 얼마 전에 보니까 본인 어머니랑 본인이랑 한 일억 정도 가까이 하는 차를 두, 둘 다 바꿨더라고요.
참. 이제 근데 뭐 데리고 있으면서 여유는 안 되고 키울 수 있는 여력이 안 돼서 보내고 싶다는 얘기예요. 진짜 아버지는.
엄마가 지금 직업은 있어요?
지금은 아기 키운다고 지금 조금 일은 쉬고 있, 있는 상태인데 이제 뭐 키우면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부분이 좀 많아서 저 나름대로 열심히 키운다고 키우고 있는데 집에서 아기 신발, 옷, 뭐 장난감 이런 거 보고 있는데 전부 다 얻어 입히고 얻어 신기고 얻어온 장난감이고 이런 걸 보니까 아, 이게 현실이구나.
없지.
내가 극복할 수 없는 현실이구나. 그런데도 또 아, 이걸 어떻게 보내? 이렇게 이쁜 애를 어떻게 보내? 어떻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키웠는데 어떻게 보내니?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이제 오늘 이렇게 찾아온 이유도 나름대로 제가 열심히 키운다고 최선을 다해서 키우고 있고 밥 같은 거 제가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밥밖에 없어서 밥 이런 것도 많이 신경 써주고 했는데 현실적인 부분에서 자꾸 부딪히면서 제 자아가 자꾸 충돌을 하더라고요.
그럼. 근데 엄마는 진짜로 없어? 지금 일이 수입원이
어떤 겁니까? 지금은 수입은 없고요.
일도 못 한다는데.
근데 이제 제가 혼자 키우다 보니까 그 어떤 사고나 뭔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내 대처하는 자, 그게 좀 힘들어서 이게 저 아무래도 프리랜서 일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것저것 준비, 자격증 따고 준비는 해놓고 있어요.
대처하는 데가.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양육비를 그쪽에서 조금만 준다면 저 혼자 열심히 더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조금의 양육비를 못 준다고 하고 있으니.
아.
친정부모는 안 계시고.
아, 저 어머니가 이제 혼자 계신데 좀 도움 아닌 도움은 주고 계신데 제가 완전한 도움을 받고 싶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그래도 어머니 근처에 가서 도움을 받고 아기를 키우고 그래야지.
네. 지금 현재로는 이제 보조금이 나라에서 한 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양육비. 그러니까 근데 이게 또 한시적인 거라서 아이가 어린이집 가게 되면 이게 끊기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남자한테 양육비를 신청한 것도 그 한시적으로 받던 그 금액까지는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금액만큼만 이제 양육비를 청구했는데.
음.
조금만 보태주면 되는데,
네.
음.
아예
근데 자기가 잘 판단해서 자기가 아기를 보내고 나서라도 마음의 상처가 뭐 참을만 하면은 보내야 되는 거고 자기나 아기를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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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고 난 도, 도저히 우리 아기를 보내고 나서 내가 너무 힘들 것 같다면은 자기가 힘들더라도 걔를 안고 같이 살아야지.
길러야지.
엄마의 사랑이 근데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나는. 그냥 해봐. 하늘이 도와서 잘 될 거야. 한번 해봐. 그냥 키워봐.
아주 독하게 마음 먹고, 아유, 아니면은 치사하고 더럽다. 너 얼마나 잘 사나 보자 하고, 앙심 품어, 괜찮아.
음.
네.
저기 뭐야, 저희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오리를, 오니오리도 소리가 온다고. 한 품게 한 사람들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음. 그쪽에 이만큼도 기대는 마음이 없으면 자기가 오히려 나을지도 몰라.
그래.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보내줬으면, 나 조금만 보내줬으면 도움이 될 텐데, 이런 생각을
뭔가 생길지도 몰라. 나도 그쪽이야.
음.
자꾸 하면서 끈을 놓지 않기 때문에 이 치사한 생각 때문에 어, 아이를 가지고 딴 생각을 하는데,
네.
음.
그러지 않고 이제 그걸 딱 끊어버리고 아이한테만 저 집중을 해서 내가 뭘 조금 뭘, 어, 그래도 어머니 계시다니 어머니도 좀 애 좀 봐주시고 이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네.
그래.
뭐든지 돈을 벌려고 생각을 해가지고 생활을 해나 봐.
어머니 옆으로 가. 이 선물 좀 어디.
어. 풀어보세요. 이건 자기를 위한 선물이야.
<gasps> 네.
아기를 위한 선물이 아니라.
<laughs> 진짜
그러니까는 어
뭐야?
필요했어요.
이거 먹고 힘내.
비타민이야?
네네.
애기.
요즘 많이 힘들었거든요.
어, 어, 어.
<laughs> 아, 이거 먹고 진짜 힘내서 이겨내겠습니다.
먹고 힘내고. 응.
응.
그리고
제가 한 이, 시작한 이 일을 제가 네, 열심히 이겨내겠습니다.
마무리해야지. 그리고 내가 기운이 없으면 생각도 이렇게 똑바로 안 떠올라.
<gasps> 네. <laughs>
근데 뭐 이거 먹고 굉장한 힘은 안 나겠지만 그래도 어 정신을 갖다 한번 이렇게 주관적이 아닌 객관적으로 좀 한 발 물러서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잘 판단해서 해.
아. <laughs> 네.
오케이?
너무 안성맞춤 선물인 것 같아요.
그래, 애기 잘 키우고 행복하려면은 또 엄마가 건강해야 돼, 일단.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조심하고.
건강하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좀 속 시원한 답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얘기해 주신 것만으로도 이 속 안에 있던 게 모든 게 쓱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
아, 그래.
네.
한 생명이 얼마나 중요하니. 요새 우리나라 인구도 자꾸 준다는데 씩씩하게 잘 키워.
네. 네. 좋은 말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응.
그리고 그이들이 몰라서 그래. 이 아이가 재산이 될 테니 봐 이제.
네.
그래, 그렇다.
<laughs>
약 올려 그래갖고 나중에.
어, 저 먹을 거는 지가 갖고 태어난다 그러잖아.
네.
응.
감사합니다.
응.
그래요. 나와줘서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상상 채널 S.